독점, 박항서 감독 공식 입장. 황선홍 선임 전격 선회 협회 무리수 이유, 취재 비하인드. 황선홍, 오십육, 올림픽 축구대표팀 감독이 삼월 A매치에 한해 한국 축구대표팀을 이끌 임시 사령탑으로 낙점됐다. 정해성 대한축구협회 국가대표전력강화위원회, 이하 강화위원회, 위원장은 이십칠일 서울신문로 축구회관에서 열린 제삼 차 회의 직후 기자회견을 열고 다음 달 태국과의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이 연전 삼월 이십일 이십육일에 축구대표팀을 이끌 임시 사령탑으로 황선홍 감독을 선임했다고 발표했다. 정 위원장은 다른 국가에서도 긴급 상황 시 연령별 대표팀 감독이 A 대표팀을 겸임하는 사례가 있다 면서 황 감독이 현재 축구협회 소속 지도자이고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 등 성과도 냈다 고 배경을 설명했다. 당초 K리그 현직 지도자 중에서 정식 사령탑을 선임할 예정이던 강화위원회는 지난 이십사일째 이 차 회의에서 로드맵을 바꿨다. 삼월 A매치 이 연전은 임시 감독으로 치르고 충분한 검토 과정을 거쳐오는 유월 A매치 일정에 맞춰 새 사령탑을 선임하기로 했다. 다음 달 일일 개막을 앞둔 K리그 사령탑을 차출할 경우 예상되는 K리그 관계자들과 팬들의 반발을 고려한 결정이다. 이 차 회의 당시 강화위원회는 황 감독과 더불어 박항서 전 베트남 축구대표팀 감독, 최용수 전 강원에프씨 감독을 사령탑 후보군에 올려놓았다. 정 위원장은 축구대표팀 임시사령탑에게 필요한 주요 덕목 위주로 점수를 매긴 결과 황 감독이 일 순위 후보로 낙점받았다 면서 삼 차 회의에서 세 명의 후보에 대한 정밀 검증을 진행했고 당초 순위대로 황 감독에게 가장 먼저 A 대표팀 감독직 겸임에 대한 의사를 타진해 승낙을 받았다 고 전했다. 당초 여론의 시선은 박항서 감독을 향했다. 아시안컵 본선 과정에서 축구대표팀 내부에 발생한 갈등을 봉합하기 위해 박 감독의 파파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형성됐기 때문이다. 황 감독이 오는 사월 파리올림픽 아시아 최종 예선을 앞두고 있는 만큼 삼월에 A매치를 병행하는 게 파리올림픽 본선행 도전 과정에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도 고려 대상이었다. 올림픽팀은 아시아 최종 예선에서 삼 위 이내에 들어야 파리행을 확정지을 수 있다. 사 위에 머물면 아프리카팀과 대륙간 플레이오프를 거쳐야 한다. 위험부담에도 불구하고 강화위원회가 황 감독을 선임한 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거는 등 젊은 선수들을 이끌고 국제대회 정상을 이끈 경험과 현장 감각을 높이 산 결정으로 풀이된다.
현재 이십삼 세 이하인 올림픽 대표팀 주축 멤버들이 추후 북중미 월드컵 본선을 앞두고 A 대표팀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또한 황 감독에게 가산점이 주어진 원인으로 볼 수 있다. 정해성 위원장은 파리올림픽 본선행 도전 과정과 A 대표팀 일정이 일부 겹쳐 이 부분에 대해 고민했던 건 사실이라면서 황 감독에게 두 대표팀을 동시에 이끄는 것과 관련해 일정상 무리가 없으며 겸임에 대한 의지가 있다는 대답을 받아 낙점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황 감독은 다음 달 십팔 일로 예정된 A 대표팀 소집에서부터 이십육 일 태국 원정까지 일시적으로 A 대표팀을 이끈다. 같은 기간 올림픽 대표팀 관련 일정은 기존 코칭 스태프를 중심으로 소화할 예정이다. 이. 이제 넌 가만히 있고 알바가 올라갈 거야. 내 영어 괜찮지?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 동료에게 영어로 한 말. 영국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이 일 한국 시간 인터 마이애미의 스타 줄리안 그레셀은 메시가 자신에게 영어로 무슨 말을 했는지 밝혔다 라고 보도했다. 메시는 역대 최고의 선수라 말해도 손색이 없는 인물이다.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유소년 체계인 라마시아에서 성장한 그는 바르셀로나 역사에 남을 만한 전설이 됐다. 그는 바르셀로나에서 십육 년 동안 모든 대회 통틀어 칠백칠십팔 경기 육백칠십이 골 삼백삼 도움 올렸다. 메시는 바르셀로나 역대 최다 득점자다. 이천이십일 년 여름 바르셀로나와 재계약이 불발됐던 메시는 이후 파리 생제르맹에서 두 시즌을 보냈다. 지난해 칠월 피에스지와 계약이 만료됐던 메시는 인터 마이애미에 입단했다. 메시는 미국 진출 후에도 마법을 일으켰다. 그는 이천이십삼 시즌 인터 마이애미의 창단 첫 우승컵인 리그스컵 우승을 안겼다. 메시는 영어를 쓰는 미국 무대에서 활약 중이지만 영어로 인터뷰를 한 적이 거의 없다. 스포츠 바이블에 따르면 메시는 대부분의 인터뷰를 영어가 아닌 스페인어로 했다. 메시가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졌다. 메시와 한솥밥을 먹고 있는 그레셀은 메시의 영어에 대해 말했다. 그레셀은 플레이어, 매니저라는 팟캐스트에 출연해 알힐랄과의 첫 경기였던 것 같다. 메시는 나에게 와 영어로 뭔가를 말했다. 그때가 메시가 나에게 영어로 말한 첫 번째 순간이었다. 라고 언급했다. 이어 그레셀은 메시는 이제 우리는 달라질 거야. 넌 그대로 머물러 있고 알바가 뛴다. 알바가 뒤쪽으로 더 들어간다 라고 했다. 나는 좋아. 괜찮네 라고 답했다. 메시는 영어 꽤 괜찮지? 라고 했고 나는 그래. 매우 좋아. 난 모든 걸 이해했어 라고 답변했다. 라며 당시 상황을 전달했다. 메시는 영어를 공부한다는 사실을 인정한 바 있다. 메시는 영국 매체 더 선을 통해 난 일 년 반 동안 영어를 배우고 있지만 잉글랜드에 있을 때는 필요에 의해 학습한다. 나는 영어를 알아듣지만 잘하지는 못한다. 라고 말했다. 삼. 레알한테 속았다. 터키 초신성. 불만 폭발 플러스 토트넘만 미소. 감독은 실력 부족, 오른쪽 화살표 선수는 그럼 이적할래? 스페인의 스포르트는 이일 한국 시각 아르다 귈러는 레알에 속았다고 느끼고 있다라고 보도했다. 귈러는 튀르키예를 대표하는 특급 유망주 중 한 명이며 튀르키예 메시라는 별명까지 얻은 선수다. 페네르바체에서 프로에 데뷔해 성장한 그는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당시 열여섯 살이 어린 나이에도 꾸준히 경기를 소화하며 활약했다. 지난 시즌에는 페네르바체의 주전으로 삼십오 경기에 출전해 여섯 골 육 도움을 기록하며 많은 빅클럽의 구애를 한몸에 받았다. 귈러가 택한 팀은 레알이었다. 다만 레알에서 귈러의 성장은 부상이라는 걸림돌을 맞이했다. 귈러는 프리시즌 반월판 부상을 당하며 오랜 기간 그라운드에 모습을 드러낼 수 없었다. 결국 지난 일월에서야 처음으로 레알 소속 경기를 치를 수 있었다. 스포르트는 귈러는 결국 레알의 문제가 됐다. 레알은 그를 영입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첫 시즌에 약속받은 출전 시간을 제대로 부여받지 못하며 레알에게 속았다고 느낀다. 그는 레알을 떠나는 미래를 진지하게 고려 중이다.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은 그가 아직 나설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여긴다라며 귈러가 팀에서 출전 시간을 받기에 부족하다는 이유로 마찰을 겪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어 안첼로티는 언제나 자격이 있는 선수에게 보상했다. 하지만 귈러는 그에게 일어난 일에 화가 났다. 레알은 귈러에게 임대를 보내는 것이 최선이라고 밝혔다. 결국 귈러는 결정을 내릴 것이다. 자신이 주인공처럼 느껴지는 높은 수준의 프로젝트를 원하고 레알을 떠날 수 있다라고 덧붙였다. 귈러가 이적을 원한다면 웃는 팀은 토트넘이다. 토트넘은 이미 겨울 이적 시장 직후에도 귈러 영입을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노릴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바 있다. 일부 영국 언론은 토트넘은 귈러 영입에 확고한 관심이 있다. 레버쿠젠과 함께 그를 임대나 완전 이적으로 영입할 주요 후보다. 토트넘은 이미 선수 측과 강력한 관계를 구축했으며 귈러는 다음 시즌을 앞두고 레알에 합류할 선수들로 인해 레알에서 밀릴 가능성도 느끼고 있다라고 설명했다. 레알도 귈러를 내보내는데 큰 미련이 없을 수 있다. 이미 다가오는 여름 킬리안 음바페 영입이 확정적이다. 토트넘과의 이적 협상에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다. 레알과 튀르키예 초신성의 갈등으로 토트넘이 이적 시장에서 수혜를 입을 수 있을지도 귀추가 주목된다.
사. 축구계 역대급 선수를 잃었다. 은사도 한숨 푹. 도핑 혐의 확정 오른쪽 화살표 징계. 끝내 선 그었다. 더는 언급하지 않겠다. 영국 매체 비비씨 위 이일 한국 시간 보도에 따르면 마시밀리아노 알레그리 오십칠 유벤투스 감독은 폴 포그바 삼십일 위 상황에 대해 축구계는 비범한 선수를 잃었다. 징계 판결을 언급할 수는 없다. 그것을 책임지는 기관에 맡기겠다. 개인적으로 폴은 매우 좋은 사람이라 느낀다. 이번 일은 유감이다. 라고 밝혔다. 한때 역대급 재능이라 불렸던 선수의 몰락이다. 영국 비비씨에 따르면 포그바는 도핑 양성 혐의로 사 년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다. 스포츠 중재재판소 씨에이에스에 항소할 예정이지만 최소 이 년 징계가 예상되는 상황이다. 도핑 혐의에 휩싸인 포그바는 사실상 선수 생활의 끝을 달리고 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이탈리아 반도핑 검찰은 포그바의 테스토스테론 양성 반응을 확인했다. 최대 사 년 출전 정지 징계를 요청했다. 포그바의 최초 항소는 인정되지 않았다. 라고 알린 바 있다. 포그바는 이 차 검사에서도 도핑 양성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다. 테스토스테론은 세계반도핑기구 더블유에이디에이가 금지한 금지 약물이다. 일단 포그바는 최종 판결도 굴복했다. 포그바는 씨에이에스에 항소할 예정이다. 하지만 이탈리아 현지 매체는 포그바의 항소는 인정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판결이 뒤집힐 확률은 거의 없는 수준이다. 라고 전했다. 선수 경력이 끝나가는 분위기다. 포그바는 알레그리 감독의 핵심 미드필더로 활약했다. 유벤투스 일기 시절 월드클래스 중원 중 하나라 불렸다. 포그바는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 알레그리 체제의 유벤투스에서 세리에 A 우승을 차지했다. 이후 포그바는 이적료 팔천구백만 파운드, 약 천오백사억 원의 친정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복귀했다. 하지만 포그바는 막상 맨유에서 그렇다 할 활약은 하지 못했다. 높은 이적료와 주급에 비해 경기력 기복이 컸다. 와중에 프랑스 국가대표팀에서는 주축 미드필더로 명성을 떨쳤다. 끝내 맨유는 이천이십일 년 포그바와 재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로 풀어줬다. 포그바는 이천이십일 년 에프에이 자격으로 유벤투스에 돌아왔다. 허나 포그바는 유벤투스에서 부상에 시달리다 단 한 번의 선발 출전과 십일 번의 교체 출전만 기록했다.
지난해 팔월 무작위 도핑 테스트에서 발목이 잡혔다. 이탈리아 반도핑 재판소는 시월 두 번째 샘플을 요청한 결과 테스토스테론 양성 반응을 재확인했다. 사 년 출전 정지 징계가 내려진 이유다. 소속팀 감독이자 은사는 선수의 행동에 유감을 표했다. 알레그리는 절차가 아직 진행 중이니 더는 언급하지 않겠다 라고 선을 그은 상태다.